아, 입양이구나. 입양해. 이름을 지어주세요. 우리 젤리 이름으로 할까? 녹음하기. 꽥꽥꽥꽥. <laughs> 나 근데 너무 웃겨. 입양하는 거야? 아하. 아, 입양이구나. 나 잘못 봤어. 입양해. 오리! 이름을 지어주세요. 이름을 지어주란데? 우리 젤리 이름으로 할까? 오리 할 사람! <laughs> 제요, 제요라고 한 녹음하기. 꽥꽥. 나 근데 너무 웃겨. 꽥꽥. <laughs> 너무 웃겨. 아니, 다시 할래. 나 화장실 갔다 올게. 야, 얘들아, 내가 생각해봤거든? 이 소리 나면 안 될 것 같아. 약간 이 젤리는 평소에 돼지 소리 잘 내가지고 오리한테 돼지 소리 나게 하려고. 쟤는 약간 이런 소리 낼 거야. 부힛 부힛. 오리가 부힛 부힛. 부힛 부힛. 이걸로 해야겠다. 확정. 부힛 부힛. 부힛 부힛. 와, 너무 웃겨. 그 다음에 야, 또 누구 입양할까?
부히
갈수록 비싸지는구나. 다음 친구 입양해보겠습니다.
부히
양 할 사람, 매, 매. 염소 할 사람. 아니, 양에서 매 해가지고 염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. 더 고트하고 울자고? 더 고트. <laughs> 더 고트. 여우 할 사람. 여우 울음소리. 닝닝닝닝은 뭐야? 나 진짜 처음 들어본 소린데? 닝닝닝닝. 닝닝닝닝. 닝 고트. 아씨. <laughs> 매.
부히
부히. 고트. 부히 부히.
더 고트
닝닝닝닝. 아! 고트. 아! 고트가 제발.
더 고트
고트 너무 그 기강이야. 다음 거. 북극의 포식자 북극곰인가 보다.
더 고트
고트 미쳤다 진짜. 북극곰 할 사람. 아, 대사도 저걸? 야, 대사 저걸로 할게. 마 코카콜라 가온나. 마 코카콜라 가온나. 어떤 북극곰이 이렇게 우냐고.
뉴 뉴
이건 뭐지? 순록이다. 순록할 사람. 아, 순록은 어떻게 울지? 알겠어. 이거랑 합쳐줄게. 제리 썰매가 너무 무거워라고 울면서. <laughs> 제리 썰매가 너무 무거워! 제리 썰매가 너무 무거워! <laughs> 확정. 제리 썰매가 너무 무거워!
미친?
6, 6.
마 코카콜라 가온나. 다들 이렇게 울고 있어. 어때? 아, 이거 뭐야?
이거 과자.
야, 코뿔소 너무 폭력적이야.
이거
캠프? 아니면 맵? 뭐 열을까? 야, 울음소리가 좀 달라진대. 뭐 열어볼까? 메아리? 여긴가 봐.
우와!
야, 울어봐. <laughs> 야, 다른 거 갖다 놓으면 어떻게 되지?
승자만이 정의다.
야, 울어봐.
승자만이 정의다.
와! <laughs> 야, 너무 <laughs> 무서워. 이것도 재밌겠다. 어떤 거 살까? 나 이거 아니면 이거 사고 싶다. 여기 데리고 와.
젤리를 찢어.
와. 아싸, 오라. 그 다음에 보트.
닝닝닝.
머리가 왜 아싸, 해요.
곰은 젤리를 찢어.
오, 여기 좋다. 가보자. 여기가 제일 귀엽다. 야, 조류들이 미쳤네. 아, 맞아. 바람의 언덕. 얘네 셋이 데리고 가. <laughs> 됐다. 다 했다. 이게 끝이야, 얘들아. 빨래 데리고 와보자고? 데리고 왔어. <laughs> 아우, 시끄러워, 씨. 야, 저기 너무 시끄러워. 미친 것 같아. 끝. 웃겨 죽는 줄 알았네.